트랜서핑 카드 암기하기, 싸움 그만두기. 세상은 거울처럼 세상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비춘다. 당신이 세상에 불만을 품으면 세상도 당신을 외면한다. 당신이 세상과 싸우면 세상도 당신과 맞싸운다. 당신이 싸움을 멈추면 세상이 당신을 마중 나온다. 스스로 선택한 것을 그저 가지도록 자신을 허용하면 외부의도는 당신에게 그것을 줄 방법을 찾는다. 그러면 어느 멋진 날 사람들이 기적이라 부르는 일이 찾아온다. 당신은 필사적으로 목표 이루기를 원하는가? 욕망은 이제 됐다. 그만하라. 그러지 않아도 당신은 필요한 것을 갖게 될 것이다. 다만 당신의 것을 가지는 것만을 늘 생각하라. 요구하지도 주장하지도 않고 그냥 태연히 가지는 것이다. 내가 그것을 원한다는데 거기에 무슨 문제가 있는가? 나는 그것을 가질 것이다.